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비트코인이 사천만 원을 넘었죠? 십육 일만 해도 삼천이백만 원대였는데 진짜 많이 오르긴 했네요. 하지만 이런 불장 속에서도 손실을 좀 보고 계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일단 이 플랫폼부터 사용 등록을 하시고 매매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수수료 환급 플랫폼 테더맥스는 여러분의 수수료를 다시 환급해주고 있습니다. 수수료 환급 지원 거래소도 바이낸스부터 후오비까지 총 일곱 개입니다. 솔직히 여기 있는 거래소들 네임드 있는 거래소여서 거의 다 여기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기왕 거래소 쓰는 거 테더맥스 이용해서 거래소 사용해서 매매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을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수익 구조를 한번 볼게요. 기본 수익 구조는 거래소랑 인플루언서랑 수익을 나누어 가졌는데요. 거래소는 우리의 수수료를 가져가는 게 맞지만 인플루언서도 우리의 수수료를 가져가고 있었네요. 하지만 테더맥스의 수익 구조를 보시면 테더맥스가 나누어 받은 referral 수익을 다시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돌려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너무나 쉽습니다. 테더맥스가 추천인이니까 우리가 테더맥스로 거래소를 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테더맥스에서 환급을 받을 시 받을 금액을 테스트하는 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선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하고 제일 상단에 있는 사이트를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이 사용 중인 거래소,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를 선택해 주시면 여러분이 환급받을 금액이 나옵니다. 팔만 육천 명을 상대로 조사한 통계라서 꽤 정확하다고 하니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자, 지금부터는 가입 방법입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와 주세요. 그리고 상단에 전체 거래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잘 둘러보시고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고 그 거래소 페이백 시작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그 거래소의 계정이 없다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시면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가입 진행해 주시면 테더맥스의 혜택을 받으면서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계정이 있는 분들이 계시겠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미 그런 분들을 위해 테더맥스에서 다 준비해 놨거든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클릭하시면 총 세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을 선택해서 테더맥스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referral payback 시스템을 구축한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진짜 한번 사용해보시면 신세계를 느끼실 겁니다. 평소에 수수료로 나가던 돈이 그대로 남아있으니 신기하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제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